Race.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 옛날 옛적에. 자, there is 하면은요, 이게 유도 부사가 되겠고, 얘가 동사면 얘가 주어가 되는 거야. 젊은 운동하는 체육소년이 살았어요. 육상소년. 그는 준비하고 있었죠. 무엇을 이렇게 준비하던 육상소년이 살았습니다. 자, 여기가 주어가 남자 he기 때문에 여기 himself 그대로 받으면 돼요. 그 자신을 달리기 경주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던 젊은 어린 육상소년이 살고 있었고 걔는 달렸습니다. 뭘 가지고? With determine. 어, 강인한 어떤 determine이라는 거는요. 어, 투지라는 거야. 그리고 strength, 강한 힘, 강인함, 그리고 power, 힘을 갖고 달렸습니다. 자, determine은 의지야. 그래서 투지. 그리고 이거는 강인함, strength. 그리고 이거 힘을 갖고 달렸고, 그리고 항상 걔는 이겼습니다. Beat, beat, beat. 똑같아. 그래서 요거는 run, ran, run. 이게 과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병렬로 과거 동사. 다른 경쟁자들을 다 이겼습니다. 자, whenever the boy was running for prize, 뭐뭐 할 때마다, 뭐 할 때마다, 소년이 달리고 있을 때마다, 뭘 위해서? 상을 받기 위해 달리고 있을 때마다, 자, a large crowd가 많은 관중들이 모였죠. 함께 뭐 하기 위해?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 경주를, 소년이 달리는 경주를. 자, a wise man, a wise old man, 어떤 나이가 든 늙은 현자가, 똑똑한 사람입니다. 남자가. 콤마가 나오고 이게 콤마가 나오고 있지. 그럼 upon hearing of the boy 그러면 자, upon ing는요. 뭐뭐 하자마자. 그래서 as soon as he heard of the boy 해서 접속사로 바꿨으면 이렇게 되겠어요. 이렇게 해줄게. 써봐. As soon as on ing, upon ing 뭐뭐 하자마자. 소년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 wise man이요. Had traveled far to watch his race. 그의 경주를 보기 위해 어떻게 여행하러 왔습니다. 아주 멀리 뭐 하기 위해? 경주를 보기 위해 여행하러 왔습니다. 그랬어. 자, 여기가 지금 그 다음 이야기가 과거기 때문에 현자가 여행을 보기 위해 온 거는요, 더 과거가 되는 거야. 이해 되시는 거 맞죠? 자, 이제 여기도 과거야. 자, through the crowd cheers. 아, though, though the crowd cheers. 비록 뭐뭐일지라도 관중들이, the crowd는요, 관중입니다. 응원을 했습니다. 크게 응원을 했죠. For the boy, 그 소년을 위해서 뭐뭐 했다고 할지라도, 뭐뭐 했지만, although, though, even though, 접속사, 그 wise man은요, stayed, 무슨 동사? 상태 동사로서 형용사, 가만히 있고 조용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라, 부사가 안 되는 거야, calmly가.
뭐 하면서? 표현하면서 no sentiment, 어떤 심정이나 그런 감정을 표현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심정, 견해 이런 감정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어떤 의견도 attitude도 보여주지 않았어. 아, 여기 had traveled는요, 여기 나와 있네. 경기 참관을 하기 위한 그 기준 시점보다 더 앞선 과거이기 때문에 대과거를 써서 여기 그 다음부터 뭐가 쓰인 거야? 여기 보면 응원했다가 과거잖아. 여행하러 와서 응원했다. 이해될 수 있죠? 그러니까 요거 별표 하나 해놔. traveled. 그 상태 동사니까 엘아이가 안 되는 거. 그리고 여기도 봐보자. although도 even though에서 지금 많이 공부했으니까 좀 아시죠? 여기가 접속사가 왔으면 여기가 동사가 하나 오는 거고. 자, 여기가 주절이니까 동사가 하나 올 수 있었어요. 그런데 더 이상 동사가 안 왔으니까 분사가 쓰인다라는 거. 아니면 and express 이렇게 표현해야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 갑니다. The little boy felt proud of important. 자, 그 소녀는요, 느꼈습니다. 자랑스럽고 굉장히 스스로 중요하다고 느꼈고, 나는 누구든지 이길 수 있어 라고 자신감을 가지고서는 cried little boy 소리를 외쳤습니다. After hearing this. 자, 요건 뭐야? 이렇게 나는 누구든지 이길 수 있어 라고 하는 거를 들은 후에 분사구문이죠. 누가 들었어? 그 현자가 들었습니다. 말했어. 이해되지? After he heard this. 이렇게 바꿨을 수 있고 뭐라고 그 소년에게 말했냐면 Now I present two new challenges, challenges to you. 자, 이제 나는 너에게 어떻게 할 거라고? 새로운 두 명의, 자, 이제 나는 present라는 게 주다라는 겁니다. 제시하다. 그래서 present 잠깐 써볼까? A to B 하면 A에게 B를 제시하다. 어, 잠깐만. 미안해요. present죠? present는요, sorry, A to B죠? 그럼 뭐야? 이것을 누구누구에게 제시하다는 거야. 이렇게 present A to B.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거야. 이게 뭐야? 이 두 명의 도전자를 너에게 제시할 거야. Sorry. Behind him were an elderly lady and a blind man. 그랬어. 자, 여기 근데 어, 장소 부사구 도치가 나왔습니다. 이게 위치를 뭐뭐뭐뭐 뒤에라는 전치사구니까 이게 장소 부사구 도치거든요.
가 먼저 왔어. 도치야. 그래서 그 뒤에는 그래서 플러스 의문사 어순. 이해할 수 있죠? 동사가 먼저 오는 거야. 여기가 주어야. 나이 든 여자 그리고 눈먼 장님이 있었습니다. 시각 장인이 있었습니다. 자, 경주하시오 하고 wise man이 얘기했어요. 자, 여기에 소년의 태도를 좀 알고 있죠. 여기까지 소년의 태도는요. arrogant 그리고 proud, self conceited, 자만하는 이런 뜻이 있으니까 지금 필기 한번 해봐. 됐죠? 자, 경주가 시작되었고 그리고 그 소년은 어떻게 됐어요? Only the finisher, 마친 사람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얘들아? The elderly lady and the blind man은요. 끊고 were left standing, 남겨졌어요. 남겨진 거는 수동이야. 서 있는 거는 능동으로 서 있어. 그래서 이거를 쉽게 얘기하면 leave 목적어 ing 뭐뭐한 상태로 두다 수동태거든요. 근데 남겨진 거는 그냥 어, 상황에 따라 남겨진 나의 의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남겨졌습니다. 근데 남겨져서 서 있는 건 내 의지로 서 있기 때문에 우린 그렇게 이해하자. 남겨 서 있는 채로 남겨졌기 때문에 어디에 남겨졌니? At the starting line. 그냥 그 시작 시점. 왜? 아무도 이렇게 뭐야 함께 시작을 뭐 눈에 안 보이는데 데려가는 사람이 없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소년만 유일하게 완주한 사람이었습니다. The little boy noticed that the crowd did not cheer for him this time. 소년은 뭐를 봤습니까? 이거를 알아차렸어요. 관중들이요. Did not 그를 요번에는요. For 그를 위해서, 이거 잘 안 써지네. 이번에 응원을 하지 않았어요. 콤마 which puzzled him. 이렇게 아무도 본인을 응원하지 않는 것에 그 소년을 당황시켰습니다. And it 하면 이 which가 가리키고 이 it이 가리키는 건 뭐야? 아무도 소년을 응원하지 않은 거야. 얘는 당황한 거야. 자, 그 다음도 도치구문입니다. 아까 여기 behind도 도치구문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었죠? 도치구문? 장소 도치구문이 먼저 나와서 의문사 어순이 나왔지. 동사 주어. 그 다음 여기도야. In the middle of the crowd. 여기까지가 장소 부사구가 먼저 나왔어. 그런 다음에 의문사 어순. Was sitting the wise man. 이 남자가 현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군중의 가운데. 그리고 콤마 분사구문 보고 있었어요.
조용하게 보고 있었습니다. 그 소년을 조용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 자, 육 번은요. 여기에서 차분하게 라는 뜻으로 look at을 수식해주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Look at 여기서. 원래는 이렇게 봐봐. look at이야. 뭐뭐를 보다. 근데 그 가운데 들어가서 조용히 보고 있었다라는 얘기야. 이 look at은 보다라는 동작 동사지 상태 동사가 아니잖아요. 그죠? 상태 동사가 아닙니다. 우리 아까 뭐 상태 동사에서 뭐가 쓰였니? 뭐 stay 정도 쓰였죠. 그리고 become 정도 쓰였었죠. 여기 다음에는 여기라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돼? 형용사가 들어가야 돼. 자, he ran to the wise man and asked. 자, 이상하니까 이 소년이요, 막 달려갔습니다. 현자한테. 그리고 물어봤어요. 동사 일, 동사 이. Why doesn't people cheer for me now? 왜 사람들이 날 위해서 지금 응원하지 않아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죠? 얘가 좀 바본가 봐. <laughs> 그치? 이 소년이고. 여기서는 근데요, 음, 이 남자애들이 나오니까는 요번에는 뭐 나를 응원하지 않죠? 사람들은 여기도 소년입니다. 소년인지 현자인지 잘 구분해보자. 그 다음 요거는 맨 마지막에 하도록 할게요. Race again. 다시 경주를 하시오. Replied the wise man이 대답을 했습니다. But 그러나 내려서 할게요. 그러나 이번에는 말이야, finish together, 함께 끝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혼자 끝내지 말고 함께 끝내라. 자, little boy는 서 있었어요. 섰어요. 뭐하고 뭐 사이에? A and B. 어, 시각장애인과 나이든 늙은 여자 사이에 섰습니다. 자, between으로 시작하는 문장으로 고쳐 쓰시오. 그러면 장소, 부사구, 도치 문장이 되겠죠? Between the blind man and the elderly lady까지 이렇게 쓰시면 동사로 stood the 이렇게 쓰시면 돼요. 서 있었습니다. 이렇게 부사구 도치로 이루어질 수 있어. 자, 요번에 little boy는요. 주어 서 있었는데 얘네들 사이에서 서 있었고 콤마 잡고 서 있었어. While 접속사 he held 되니? 그래서 이거 얘가 주체가 되는 거야. 그 두 명을 잡고 서 있었습니다. Arm in arm 팔짱을 끼고. 이해됐어요? 얘는 같이 팔짱을 끼고 낀 채로 양쪽에다가. 자, 경주는 시작되었고 그리고 little boy는 walked slowly 걸어갔어요. 어떻게 걸었을까? 천천히 with the others 이 시각장애인과 늙은 여자와 같이 걸어갔습니다. 여기 있네. 이렇게 같이 걸어간 거야.
When they crossed the finish line, 걔네들이 이 세 명이 같이 finish line을 통과했을 때, 자, 관중들은 cheered loudly. 관중들은 어떻게? 굉장히 크게 응원을 했고, 그리고 손을 흔들었어요. 소년에게. 손을 막 흔들었습니다. 자, 그 현자는 어떻게 웃었죠? 그리고 소년, 그 현자가 말했어. 요 대명사 잘 기억해. 현자는 말했습니다. Well done, little boy. 잘했네. You've won a lot more this race than. 자, 너는 이게 현재 완료야. Win, won, won. 너는 뭔가를 얻었을 거야. 획득했을 거야. A lot more. 더 많은 것을. 이건 비교급 강조죠. In this race. 이 경주에서. 뭐보다 in any other. 이렇게. You've run before. 네가 전에 달렸던 어떤 다른 그 경주보다도 요번에 더 많은 것을 얻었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요거 한번 크게 풀어준 걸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조금 확장해보면 이 more이 무슨 형용사? 비교급 형용사니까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 쓸게요. Even much, still, far, a lot, a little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비교급 형용사. 자, 요거 한번 읽어보고 해볼게요. 이게 뭐 어떤 걸로 다시 쓰일 수 있다면 너의 인생은 can be more meaningful, 더 의미 있어졌단다. 뭐 했을 때? 너가 도왔을 때 다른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다른 사람들을 도왔을 때 너의 인생은 더 의미 있단다. 이런 걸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됐고 You are real winner. 네가 진정한 승자야. 이렇게 얘기해 줬고요. Now the little boy was greatly delighted. 그 소녀는요, 정말 기뻤습니다. 그러면 이게 비동사죠. 그래서 여기 형용사 온다라는 거. 근데 ed가 왔죠. 감정 형용사니까 기쁨은 받는 거야. 엄청나게 기뻤고, 그리고 그는 느꼈습니다. 자랑스러움을. 그리고 important again 그랬어. 굉장히 자랑스럽고 내가 어떤 사람이야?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다. 형용사 일, 형용사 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소년의 심경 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Perplex가 당황한 거야. Embarrassed, 난처한 거야. 당혹했어. Confused, 굉장히 혼란스러웠다가 어떻게 바뀌었어요? Delighted and proud, 굉장히 자랑스럽게 바뀌었다라는 거. 요것도 필기 하나 해놓으세요. 필기하실 분들은 정지를 하고 필기하세요. 지금부터 정지.
그리고 다시 여세요. 자, 다시 열어서 왔다면 여기서 어법 하나 다시 잡아봅니다. 요거 좀 중요하다, 얘들아. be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여기 있는 거고 얘가 부사라는 거 별표 별표. 요 정도 별표를 칠 거고요. 위로 올라가서 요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제목은 뭡니까 지금? 제목은 The True Meaning of Victory. 승리의 진정한 의미. 요게 제목이었고 The Beauty of Our Life. 우리 인생의 아름다움은 어디에 놓여 있다? Living together. 함께 사는 거에 놓여 있고 No man is an island. 자, man is a social animal 이렇게 나왔는데 자, 사람은 어떤 거야? 사회적 동물이다라는 뜻이고 요거는요. 한번 적어봐. 요거 여러분들 요거 다 쓴 다음에 적어드리면은요. 그러니까는 아니라는 거죠. 사람이 하나의 섬이 아니다. 즉 어떤 인간도 그 자체로서 원, 완전한, 온전한 섬은 아니다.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인간이 뭐 완전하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음. 그냥 쓴 다음에 어떤 인간도 그 자체로 온전한 섬이 아니다. 즉 인간은 혼자 완벽할 수 없다. 인간은 혼자 안 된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요거 적고 끝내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